오늘날 어린이들은 온갖 미디어의 홍수 속에서 미디어가 쏟아내는 정보를 스펀지처럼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어린이가 미디어를 바로 알고 바로 쓸 수 있도록 도와주는 미디어 교육이 중요한데요. 가정의 달을 맞아서 어린이 미디어 교육의 실태를 살펴봤습니다.
TV는 한 1시간 30분 정도, 그리고 게임도 1시간 30분 정도, 총 합쳐서 3시간 정도.
백지 상태에서 계속 매스미디어를 일방적으로 받아들이게 됐을 때에는 정말 훨씬 위험한 결과들이 나올 수 있고.
지금부터 어린이날 특집 원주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방송이요, 좀 더 넓게 보여줘요. 그러니까 좀 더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내 컴퓨터.
맨 위에 여기 있는 비디오, 거기에서 밑에 있는 전체 화면 자막이라는 거 있어요.
미디어의 그 기술적인 발달이라든가 그 활용, 보급률이 커지면 커질수록 미디어 교육에 대한 필요성도 그만큼 또는 그 이상으로 더 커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 초등학교에서 어떤 미디어 교육은 아마 시작 단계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월요일 아침, 곧 시작될 조회 중계 준비로 방송반 학생들이 분주하다. 촬영과 장비 조작은 모두 학생들의 몫이다. 아이들은 기기를 다루면서 미디어와 친숙해졌다.
기계를 좀 더 잘 다루는 것 같은데.
카메라 다루는 것도 재밌고요.
하지만 교내 방송은 아직 조회를 중계하고 분실물을 찾아주는 데 그치고 있다.
처음부터 이렇게 기초적인 것들을 밟는 게 아니라 당장 필요한 어떤 기술들이 더 중요해요. 당장 이게 아이들이 바로 현장에 투입돼서 활용을 해야 되니까요. 그런 경우에는 사실은 그걸 체계적인 미디어 교육의 일부분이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인쇄 매체로 시작된 미디어는 텔레비전과 컴퓨터의 등장으로 이미 우리 생활 깊숙이 침투했다. 미디어는 갈수록 다양해지고 미디어가 쏟아내는 정보는 홍수를 이루고 있다. 미디어는 사실상 일상을 지배하고 있다.
아이들은 아침에 눈을 뜨면서부터 잠들기 전까지 텔레비전과 컴퓨터, 휴대전화와 함께 살아간다.
TV는 한 4시간 정도? 그리고 컴퓨터는 한 30분 정도 합니다.
한 설문조사는 어린이들이 얼마나 미디어에 포위되어 있는지 잘 보여준다. 텔레비전과 컴퓨터 등 미디어에 노출되어 있는 시간은 하루 4시간에 이른다. 일요일과 같은 휴일에는 6시간을 훌쩍 넘긴다.
적절한 사용 능력 교육을 받지 못했을 때 자기 인생, 일상생활에서 이것을 아주 긍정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조절 능력이 좀 떨어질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또 하나는 내용적인 것인데 이것에 대한 어떤 무비판적인 수용만을 계속 맹목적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 내용에 의해서 우리는 알게 모르게 참 지배를 받게 됩니다.
인터넷과 게임 등 가상 공간은 이미 폭력의 온상이 된 지 오래입니다. 드라마나 영화를 통해서 현실감을 잃고 폭력성을 키울 수 있습니다.
미디어가 만들어낸 온갖 신드롬에 빠져드는 건 어린이들도 예외가 아니다. 미디어가 담고 있는 폭력적이고 선정적인 내용에 아이들은 자신도 모르게 물들어간다. 또 조절 능력이 없는 아이들은 쉽게 중독된다. 미디어가 주는 나쁜 영향에서 어린이들을 보호하는 교육이 시급한 이유다. 미디어 교육이 정규 교과가 아닌 교육 현실에서 방송반 활동은 미디어를 직접 접하며 배울 수 있는 유일한 창구 역할을 해왔다. 미디어 교육 우수학교로 알려진 인천의 이 초등학교는 구청의 재정 지원으로 전국 최고 수준의 방송시설을 자랑한다. 방송반 아이들은 교내 행사 중계는 물론 한 학기에 한두 개씩 영상 캠페인을 제작하고 있다. 하지만 아이들은 단순 촬영만 할 뿐 직접 콘티를 짜고 편집까지 하는 제작 단계까지는 이르지 못하고 있다.
배우고 싶은데 좀 있으면 또 나가고 그러니까.
초임교사 위주로 지정되는 방송반 담당 교사만으로는 제대로 된 미디어 교육은 물론 기능교육도 힘든 게 현실이다.
미디어 교육을 할 수 있는 전문가를 이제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애들의 언어로 이게 낮춰서 쉽게 쉽게 말을 해줘야 되는데 그렇게 말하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장기는 어려운데 애들은 이제 또 그걸 다루기가 힘들고.
서울 강남의 이 초등학교에서는 특기적성 교육으로 개설한 아나운서반과 VJ반 2개 과정에 70여 명의 학생들이 참가하고 있다.
방송반이 아닌 학생들이 미디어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곳은 주로 특기적성 교실이다. 하지만 과정은 방송 제작보다는 발음 교정 위주로 수업이 이루어진다.
어느 날 소년이 다시 엄마께서 제가 발음이 많이 떨어지고 빨리 말하고 막 그렇다고 여기 들어오라고 하셨어요.
영상을 좀 제작해보고 그리고 카메라 기술이라든지 편집 기술, 그러니까 인터넷 방송에 중점을 둬서 그런 교육을 좀 시키려고 했었는데 아이들은 좋아하지만 학부모님들이나 학교 입장에서는 아이들 발음 교정이나 좀 이렇게 또박또박하게 잘 말하고 어휘력 향상 이런 것들 많이 주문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떠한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서 텔레비전도 필요하고 라디오도 필요하고 우리가 많이 다루는 컴퓨터도 필요하고 우리가 아침에 보는 필요합니다.
서울 금동초등학교 4학년 5반. 수업이 흥미로운 듯 아이들의 눈이 초롱초롱 빛난다.
그러한 것들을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한다? 미디어라고. 그럼 바로 미디어 교육이라는 것은 그러한 미디어를 우리가 어떻게 잘 활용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거를 공부하는 겁니다.
담임인 문성환 교사는 이렇게 일주일에 한두 번씩 아이들에게 미디어 교육을 시키고 있다. 이제 두 달이 지났을 뿐이지만 아이들에게는 적잖은 변화가 감지된다.
미디어란 걸 알고 나서요. 제 주변에는 미디어가 참 많다는 걸 깨달았어요. 미디어에 좋은 것은 많지만 나쁜 것도 있으니까 생각하면서 미디어를 즐겨야 해요.
문 교사의 미디어 교육은 이론에서 끝나지 않는다.
이 메뉴 중에 무슨 표시?
반 아이 20명과 방송반 아이들이 특기 적성 교육을 통해 문 교사에게 영상 제작법을 배우고 있다.
실질적인 필요성은 느끼고 있는데 많은 학교에서 광범위하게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는 아닙니다. 몇몇 관심 있는 선생님들께서 학급 아이들이나 또 방송반을 중심으로 해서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디지털 시대의 도래로 쌍방향 미디어가 늘고 있는 상황에서 미디어 교육의 중요성은 더욱 커지고 있다.
아이들이 정말 그런 것에 대한 폭력이나 이런 거 선정적인 것에 대한 피해자로 항상 분류되었지만 지금은 굉장히 많은 경우에 아이들 스스로가 자기가 어떤 메시지를 생산할 수 있기 때문에 가해자의 입장도 될 수 있는 거예요. 이제 그런 나쁜 메시지를 정말 자기가 유포시킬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것들이 종종 있잖아요. 그것이 바로 다 이제 그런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그러니까 소비자로서의 교육뿐만이 아니라 어떤 제작자, 생산자로서의 그런 윤리의식 같은 것들도 이제 어릴 때부터라도 키워주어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하지만 우리 미디어 교육 현실은 일부 교사들의 열의로 지탱되는 걸음마 단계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미디어 교육과 관련한 다양한 교사 연수 프로그램과 교재 공급이 필요하다고 일선 교사들은 입을 모으고 있다.
그 미디어 담당 교사는 말 그대로 교육의 질이 교사의 질을 넘지 못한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그 한계를 넘지를 못해요. 저는 만약에 제가 영상 쪽에 관심이 있다. 그럼 이 아이들의 미디어 교육의 전부는 영상이 끝이에요. 인터넷이라든지 뭐 신문이라는 것들은 이제 얘네들의 미디어 교육에서는 좀 제외된다 그래야 되나요?
미디어로부터 우리 아이들을 보호하고 미디어를 올바르게 사용하도록 교육하는 주체는 학교지만 학교만의 일이 될 순 없다. 학교와 가정과 사회가 함께 미디어를 바로 알고 바로 쓸 수 있도록 아이들을 가르쳐야 한다. 어린이 미디어 교육은 미디어 강국인 우리가 더 늦출 수 없는 과제다.
이어서 한 주간의 미디어 소식을 전해드리는 주간 미디어 뉴스입니다.